안녕하세요, 아둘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프로듀서의 편지 구 편이 공개되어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일단 많은 비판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 글을 보고 어떻게 패치가 진행될 것인지 방향성을 잃는 것을 중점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어, 그러면 이제 편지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단 공성전이 무사히 잘 끝냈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 그리고 뭐 피브이피나 이런 컨텐츠에 대해서 방향성을 설명하겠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공성전이 생각보다 많은 유저들이 참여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앞으로 어떻게 개선할 건지 피브이피적인 요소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을 보면 피브이이와 피브이피의 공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다라고 했고요. 그래서 자기들이 인정을 한 거죠. 피브이와 피브이피 공존을 택했는데, 어, 이 부분에 양쪽을 다 잡으려 하다 보니, 어, 제대로 못한 것 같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좀 한 거고요. 그리고 피브이피 여부를 유저들에게 선택을 하, 하게 하는 것이 오픈 필드의 감성을 살릴 수 있을 것이라고 자기들이 생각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을 양쪽 다 잡으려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어, 피브이피 유저들은 오히려 경쟁에서 제한을 느꼈고, 난 좀 싸우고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제대로 안 됐고, 또 피브이 유저는 나는 이런 거 원치 않는데 하는데 경쟁에 참여를 해야 되니까 어느 정도 내가 얻을, 얻기 위해서는 그러다 보니까 경쟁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뭐 그런 부분에서 생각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이제 기존 방향성을 철회를 하고 컨텐츠와 유저의 동선 모두를 유저 성향별로 분리를 하겠다 이거죠. 그래서 피브이 유저들은 피브이만 할 수 있도록 하고 피브이피 유저들은 피브이피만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분리를 해서 하겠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이제 향후 콘텐츠를, 어, 정비하겠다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피브이를 통한 성장은 필수로 가져가고 피브이피는 철저하게 유저나 길드가 성향에 따라 선택을 하겠다 이거죠. 그래서 P, 성장에 관한 거는 피브이에서 모두 얻을 수 있게 하고 피브이피는 이런 선택을 통해서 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지난 편지에서 말씀드린 피브이 컨텐츠들의 대대적인 개선 작업이, 어, 이와 같은 맥락이다. 이게 자기네들이 피브이피와 피브이를 구분하는 그런 맥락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그 개선 내용을 통해서 경쟁 요소와 분리된 새로운 피브이 컨텐츠의 면면을 확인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는 자기네들이 피브이피는 또 어떻게 컨텐츠를 분리해서 갖고 가게 될 것인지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이제 서두에 이야기를 꺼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 이제, 이제 넘어가기 전에 지난 편지 팔 편에서는 피브이 컨텐츠 대대적인 개선은 어떤 부분을 이야기했냐 잠시 짚고 넘어가면, 첫 번째로 가장 큰 거는 지역 이벤트 개선이었죠. 저항군 이벤트. 그래서 분쟁에 대한 최소화를, 어, 최초화가 아니고 최소화죠. 분쟁에 대한 최소화를 하고 지역 이벤트 보상을 좀 낮추겠다 했었고, 그래서 지역 이벤트를 낮춘 대신 필드 던전의 그 보상을 좀 높이겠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신규 Skill을 자동으로 습득할 수 있게 하겠다 해서 이 Skill은 어, 이번 주 이월 칠일 날 업데이트 할 때 아마 자동 습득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기존의 Skill을 못 받으신 분들은 두 개 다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한 개만 받으셨던 분들도 어, 나머지 한 개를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선택이 아니고 이제 무기에 따라서 자동으로 주어지니까 일곱 개 무기 거를 다 이제 내가 어떤 무기를 사용하든지 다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티 던전의 추가 부분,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하드 모드, 기존에 있던 버전, 버전 중에서 한 세 개 정도는 하드 모드로 해서 좀 더 강하게, 어, 하겠다라고 했었고, 신규로 두 개 정도를 추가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이게 활성화되기 위해서 뭐 방어구나 이런 아이템들을 획득처를 좀 다양하게 해서 다양한 던전을 모두 즐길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필드 보스 개선 부분입니다. 필드 보스 개선 부분은 아크 보스를 포함한 필드에 등장하는 모든 평화 모드의 보스전은 여러 개의 인스턴트 공간으로 나누어서 진행하겠다라는 거였고요. 예를 들어서 얘네들이 어떤 포-, 필드의 보스를 얘네, 얘는 공략하려면 백 명이 적당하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천 명이 만약에 몰렸다 그러면 백 명씩 열 개의 인스턴트 공간으로 쪼개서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 지난 편지에서의 개선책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요번 구 편에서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공정한 경쟁 길드 피브이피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기원석, 차원석 점령전에 그 점령전이죠. 기원석, 차원석 점령전에 대대적인 보완을 하겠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점령전에 참여는 일 대일로 제한하겠다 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동시간대에 모든 점령석이 열려서 연합이 많은 길드에서 전부 같이 진행하게 되면 어, 전부 다 같은 편들이 이쪽 지원하고 저쪽 지원하고 하기 때문에 쉽게 진행이 어려운 문제로 자기네들이 인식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저희도 점령전을 한번 해봤는데 좀 상대적으로 좀 약하다가 시-, 싶은, 어, 그 점령석 쪽, 차원석 쪽으로 갔었는데 거기에 갔더니 그쪽만 있는 게 아니고 거기에서 저희가 하나 한 번 얻었었어요. 각인을 해가지고 한번 성공하니까 그 같은 연합에서 엄청나게 도와주러 와가지고 저희가 바로 뺏겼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한다고 하면 이런 것들이 이제 한쪽에 너무 치우칠 수 있고 이렇게 되다 보면 이게 죽은 컨텐츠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개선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같은 편끼리 미리 신청하여 돌려막기를 좀 막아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무리 연합의 지원 없이 일 대일로 전투가 진행된다 하더라도 어, 예를 들어서 같은 연합의 다른 길드에서 신청을 해버리면 그 길드가 싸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편법을 막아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일정 시간 동안 가입한 인원은 점령전 참여를 막아야 되죠. 예를 들어서 미리 신청해서 하는 이런 편법을 막, 막는다면 어, 미리 탈퇴를 해가지고 어, 해당되는 차원석이나 기원석 쪽을 가지고 있는 길드에 추가 지원을 통해서 가입을 해서 점령전을 도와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 점령전이 선포가 딱 된다. 요번에 어디 어디 한다라고 해서 선포가 돼서 이제 등록을 받는다 라는 요런 게 뜬다면 그때부터는 그 길드, 해당 길드에 가입하더라도 어, 해당되는 기원석과 차원석 점령전은 못하도록 그렇게 제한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선포 방식은 어떤 거냐. 점령석을 가지지 못한 길드는 선포 기간 내에 점령석 세 곳에 지방이 가능하다. 그래서 그 최대 삼 지방까지 해서 세 곳을 넣을 수 있고, 그러면 동시에 여러 군데에서 같은 점령석에다가 지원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한 개의 길드는 랭킹을 우선으로 해서 선정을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세부적인 룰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확정이 되면 전달하겠다. 그래서 피브이피 참여를 하지 않더라도 연합의 길막기라든지 이렇게 전투 외적으로 방법으로 개입하는 것도 막을 방법을 생각하겠다. 그리고 상호간 전투 없이 소유권 유지, 그러니까 같은 벽에 신청하는 그런 걸 말하는 거죠. 아까 제가 앞에 말한 것처럼 그런 거나 어, 돌려막기 이런 것들을 막는 방법을 생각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아까 말했듯이 길드 탈퇴 후 지원 가는 것, 이런 것들이 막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점령석에 대한 인터 서버를 도입하겠다. 삼월쯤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어, 이게 뭐냐면 이제 멀티 서버 개념으로 해서 같은 점령석을 가진 길드끼리 인터 서버 공간에서 그 만나서 서로 일 대일로 싸우는 거죠. 그래서 타 서버 길드와 일 대일 대결을 추진한다. 어, 그런 의미이고, 이런 것들이 이제 랜덤으로 돌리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이번 주에는 A라는 서버하고 싸울 수도 있고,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서버하고 싸우고, 이렇게 해서 계속 랜덤으로 진행을 해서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원석하고 차원석에는 별도의 이벤트가 발생한다 해서 기원석을 먹는 그냥 단순한 그런 게 아니라 기원석은 길드 지역 이벤트를 통해서 대결할 수 있게 하겠다, 서로. 그러니까 분쟁을 하면서 길드 지역 이벤트 하던 것들을 기원석에 적용을 해서 그 두 개의 길드가 일 대일로 싸우면서 지역 이벤트를 할 수 있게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차원석 부분에서는 필드 보스 이벤트로 대결하겠다. 이런 거 보니까 차원석은 보면은 필드 보스 지역 바로 옆에 보통 있잖아요. 그래서 해당 필드 보스가 아마 리젠이 될 거고, 그래서 그 보스를 누가 잡느냐, 이렇게 서로 경쟁을 하면서 일 대일로 싸워봐라, 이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일단 좀 좋아진 것 같고요. 그 앞에서 말했듯이 독식하거나 이런 걸 막기 위한 방법이 좀 잘 되면 그 부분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일단 피브이피를 좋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멀티 서버 개념으로 하게 되면, 어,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좋을 것 같다. 그 예를 들어서 인터 서버 공간에 가가지고 그냥 단순히 일 대일 대결이 아니라 뭐 길드 지역 이벤트로도 대결하고 필드 보스 이벤트로도 대결하고, 그래서 거기에서 어, 보상을 좀 많이 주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얻을 수 있으려면 앞으로도 이런 점령석이나 이런 것들이 각 서버당도 획득하기 위해서 서로 노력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에서도 어, 좀 타지, 타, 다른, 뭐 색다른 좀 이벤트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지역 이벤트 보상이 작다면 차원석을 점령을 해라. 이 말은 제가 생각한 건데, 요 두 개를 비교를 했을 때 길드 지역 이벤트로 했던 보상이 예를 들어서 크지 않다 라고 하면 필드 지역 보상 이벤트로 해서 뭐 필드에서 얻는 어, 그 레이드 득템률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기원석보다 차원석 쪽을 점령하려는 성향이 더 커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거하고 비례하게 이쪽 길드 지역 이벤트로 하는 것도 좀 보상이 좀 괜찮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일반적으로 이쪽이 많이 좋다고 하면 쟁혈들이나 이쪽이 열로 많이 몰린다면 기원석 부분은 그나마 좀 중립 중에 좀 강한 길드라든지 이런 쪽에서 좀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요런 이슈는 생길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요. 어, 이것도 이제 신규 가입자는 참여 불가로 똑같이 해서 최소한 방지할 수 있도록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한 게 인터서버 공성전도 추가를 하겠다. 그래서 이걸 보면 이제 공성전 요번에 좀 어느 정도 평이 좋았다. 자기네들 내부적으로 모니터링 할 때 그렇게 보이고요. 상반기 유월쯤에는 아마 하지 않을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최대 네 개의 우호 길드와 서버의 용병단을 포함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제 생각에는 그거죠. 이제 각 서버당 일 대일로, 그러니까 사 대 사로만 그냥 대결을 하게 되면 연합의 규모가 다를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숫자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그 불합리함이 생길 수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네 개의 우호 길드 외에 용병단을 각 서버마다 용병단을 받아서 같이 싸우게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용병단에 가입할 수 있는 인원 플러스 예를 들어서 우호 길드의 인원 합계가 아마 최대 인원을 정해서 그 인원을 딱 맞추면 좀 비등비등하게 싸우지 않을까 해서 아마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길드 규모의 큰 경쟁이 고착화되지 않도록 서버를 넘어선 경쟁을 유도하겠다, 이런 거죠. 그래서 한쪽에서만 너무 그 하게 되면 이제 서버 내에서 더 이상 적이 없고, 어, 예를 들어서 그렇게 되면 컨텐츠가 좀 사멸할 수 있는 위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런 말과 시도를 하는 거 보면 이번 공성전의 피드백은 생각보다 좋았다. 어, 그렇게 좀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으로는 부담 없는 경쟁 파티 soloing 피브이피라고 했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분쟁 지역의 이벤트를 개선하겠다. 그래서 지금 분쟁 지역 이벤트 부분에 이제 개선이 요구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개선하는 건데 이게 한 사월 정도로 예상이 되고, 첫 번째로는 분쟁 지역 이벤트에 진입한 유저는 랜덤으로 한 진영에 소속이 된다. 길드와 무관하게 랜덤 배정되어서 같은 길드원끼리도 싸울 수 있다. 두 진영으로 나눠서 싸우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서로 식별할 수 없도록 이름과 길드 표식이 가려진다. 그래서 이거 외에도 이제 코스튬이나 이런 몇 가지로 특정할 수도 있으니까 그, 그런 것들도 선택할 수 있게 해서 진짜 식별을 막을 필요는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승리한 팀에는 더 우월한 보상, 그리고 개인 기여도에 따라 보상을 차, 차등 지급하겠다. 이게 있었는데 이 부분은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일괄 동일한 보상이 지급되어야 된다. 지금 이것도 이전에 계속 이슈가 됐던 개인 기여도에 따른 보상을 차등으로 하다 보니 이런 좀 불평등하다 이런 내용들이 자꾸 있었잖아요. 근데 자꾸 이런 방향으로 가려는데 저는 이 부분은 좀 동의하지 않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일괄 보상을 지급해야 된다. 결국 팀을 두 개로 나눴으니까 어떤 팀이 든지 간에 이긴 팀이 같이 동일하게 가져가야지, 한 팀 안에서도 스펙이 좋은 일부가 좋은 보상을 독식한다면 기존에 또 있었던 그런 그 우려사항이 계속 동일하, 동일하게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되지 않도록 동일하게 줘야 된다. 단 동일하게 주기 위해서 어떤 사람이 최소 거의 그냥 가만히 서 있기만 하고 똑같은 보상을 받아가려고 하면 염치 없는 부분이지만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막기 위해서 한 최소 참여도 조건은 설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요 정도는 해줘야 최소한 그래야지 동일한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요렇게 좀 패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여도 저거는 좀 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자기들이 추가적으로 지금부터 보안적인 부분을 개선해 가지고 한 사월 중에 선보이겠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일 차적으로 이 대 이, 삼 대 삼, 육 대 육 등 동일한 인원이 대결할 수 있는 데스매치 전장을 만들겠다. 그러니까 데스매치라는 거는 결국 한 팀이 다 죽을 때까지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현, 형태의 전장으로 해서 일 차적으로 투기장을 오픈할 거고, 그 다음에 앞으로는 더 다양한 형식으로 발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그리고 개발이 가시권에 들어서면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하겠다라는 내용이었고요. 어, 이전 영상들에서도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고, 라이브 때도 막 채팅창을 통해서 같은 글을 계속 올려가지고 답변도 짧게 들었었어요. 막 일 대 일, 삼 대 삼, 육 대 육, 삼십 대 삼십 등 이런 그 투기장을 만들어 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고, 그래서 어, 그런 부분도 계획해 보겠다라고 잠깐 짧은 마지막 답변을 들었었는데, 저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욕을 했었죠, 그 당시에도. 근데 지금 이 대 이, 삼 대 삼, 육 대 육까지 일단 만드는 걸로 이야기가 됐고, 그 부분에서도 또 이제 저는 일 대 일 이런 대결보다는 다양한 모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미션을, 맵이 좀 다양하게 바뀌어서 이 맵에서는 어떤 미션을 진행하면서 싸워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했었는데, 아마 그런 게 저 이 번에 있는 더 다양한 형식의 발전 가능성, 그러니까 단순히 데스매치만이 아니라 좀 별도의 어떤, 어, 전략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하, 하겠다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요번에 생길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런 부분에서 만약에 된다면 정말 환영할 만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생기면 일단 쟁은 싫어하지만 내 캐릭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좀 싸우고 싶고 이런 분, 분들 같은 경우에는 쟁을 하지 않아도, 어, 이렇게 투기장을 통해서 이런 경험들을 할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제약적인, 어, 피브이피를 통해서 자신의 캐릭을 키운 거에 대해서도 재미를 느끼고 이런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이, 이런 부분들은 좀 좋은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기서는 필드보스가 모두 인스턴트화 되는 것이냐, 그러니까 평화 모드나 분쟁 모드 상관하지 않고 모두 다 인스턴트가 되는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보상을 획득하기에는 평화 모드가 여러 개의 인스턴트화 된다면은 예를 들어서 그 스펙 높은 사람들 많이 가지고 있는 그 쟁 길드에서는 평화 모드에 가는 게 더 유리한 거 아니냐, 여러 군데 속해 가지고 여러 개를 가져갈 수 있으니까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들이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분쟁 필드 보스가 기존, 기존의 방식을 유지한다. 그러니까 분쟁 지역은 인, 인스턴트화 하지 않고 기존과 같은 방식으로 유지가 된다. 대신 드랍되는 아이템의 확률하고 개수를 합리적으로 올리겠다. 그러니까 평화 모드를 줄이는 건 아니고 이 부분에서 좀 더 올리겠다. 피브이피 유저가 접근하기 어렵거나 분리된 영역의 피브이피는 명예나 세금 보상 등 직접적인 성장 요소는 배제하겠다. 어, 대신 보스나 이런 부분에서는 좀 더 아이템이나 이런 것들 확률을 올리겠다라는 거거든요. 저는 이 부분은 찬성합니다. 왜냐하면 피브이피가 조금 더 유리해야 그런 쟁 유저들이 평화 모드에 안 들어오고 그 필드 보스에 가겠죠. 그래서 저쪽 필드 보스를 어, 내 적들이 못 잡게 하고 내가 더 좋은 걸 먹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네들이 분쟁도 생기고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될 거고, 그러면 이제 평화 지역의 인스턴트 지역에서는 여러 개로 나뉘게 됐을 때 중립 유저들이 조금 더 그 득템할 확률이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평화 모드가 아무리 쪼개진다고 해도 쪼개진 곳에 저런 고스펙의 쟁 유저들이 오면 아무래도 중립 유저들은 득템 확률이 낮아질 거 아니에요. 근데 저런 그 분쟁 지역 보스의 드랍률과 아이템 개수를 합리적으로 올려서 평화 지역을 나눈 것만큼 뭐 준다고 한다면 뭐 그쪽으로 가서 거기서 서로 싸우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중립 유저들은 이렇게 나뉘었을 때 좀 더 내가 득템할 확률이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내가 만약에 득템을 못했다 하더라도 지금 분쟁 지역에서도 여러 개가 나올 거고 평화 지역에서도 여러 아이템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어, 인스턴트 지역이 늘어나니까 동시간대 기존에는 지금 한 개씩밖에 안 나왔잖아요. 근데 여러 개가 나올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아이템들이 풀리면 우리가 특성 강화하는데 들어가는 돈이라든지 뭐 이런 내가 아이템을 맞추는 데 들어가는 이런 돈들이 작게 들 거니까, 그럼으로써 내가 득템을 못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좋은 환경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으로는 마지막 부분에 이제 왔는데요. 상반기 티엘의 계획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씨비티 이후에 근본 시스템 개선하면서 빠른 조정을 했지만 그 과정에서 여러 문제가 발생한 점에 대해서 본인들이 인식을 하고 있고, 하지만 계속적으로 빠른 대응과 개선은 유지하겠다.
그래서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정비와 업데이트 간의 타협점이 좀 필요하다. 새로운 컨텐츠, 새로운 지역, 그리고 새로운 도전에서 반복된 실수를 하지 않도록 게임의 기반 컨텐츠 개선에 집중하겠다. 그래서 신규 지역 오픈은 사월 정도로 예정을 하고 있었는데, 이건 이제 지난 업데이트 뉴스였나요? 아니, 아, 지난 프로듀서의 편지였나? 거기에서 이제 신규 지역과 레벨업은 다른 것들을 좀 개선을 하고 사월에 하겠다 이렇게 했었거든요. 어, 조금 후순위로 미뤄서 여름에 하겠다. 그리고 게임의 핵심 재미를 규정하지 못한 채 컨텐츠 개수만 늘리지는 않겠다. 지금 지역 안에서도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많이 넣겠다 이거죠. 그래서 일단 새로운 지역은 나오지 않고, 그렇다 보니까 만렙은 풀리지 않고 유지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규 지역과 렙제를 풀지 않고 변화의 개선을 전념하는 것은 아마도 제 생각에는 상반기에 아마존 글로벌 런칭 전에 어, 최대한 수정해서 완성된 상태, 그러니까 어, 우리 국내에서 플레이하면서 이슈가 나왔던 것들을 최대한 수정해서 어, 밸런스도 맞-, 어느 정도 지금 맞춰가고 있고, 어, 뭐 아직 못 맞췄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죠. 그래서 그렇지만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맞췄고, 그리고 밸런스라는 게 이제 이게 솔풀이 강요가 되면은 나도 사냥도 잘해야 되고 싸움도 잘해야 되고 이런 게 있지만, 파티 플레이가 강요되는 mmo 같은 경우에는 파티 플레이에 강점이 있는 캐릭터들이 있을 거고, 그 대신 soloing이 좀 약한 캐릭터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한 게 있고, 어떤 캐릭터는 사냥에는 강하지만 피브이피에는 약한 게 있고, 사냥에는 젬병이지만 피브이피에는 강한 캐릭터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이제 밸런스가 맞춰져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 있고요. 그래서 단지 내가 피브이피도 잘하고 사냥도 잘해야 되고 뭐도 다 잘해야 되고 이런 캐릭터만을 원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어쨌든 뭐 그런 식으로 일단 최대한 수정을 해서 뭐 자기네들이 완성된 상태로 해서 스팀에 등판하기 위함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좀 짜증도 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국이 좀 사람이 좀 적어진다고 해서 쉽게 티엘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뭐 장점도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만렙인 상태를 유지하고 만렙까지 키우는데 뭐 이, 삼 일이면 도달할 수 있는 이런 상태라고 하면 쉽진 않겠죠. 쉽진 않겠지만 이런 개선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시 재평가가 혹시나 된다고 하면, 혹시나 뭐 안 된다고 하시는 분이 대부분이시겠지만 그런, 그런 거는 그분들이 다 맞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혹시나 된다고 하면, 어, 신규 유저들이 접근하기에는 괜찮죠. 만렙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 내가 다시 온다고 하더라도 며칠 안에 만렙이 될 거고, 그러면 같이 즐길 수도 있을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소통을 한다는 점은 여전히 현재까지의 엔씨와는 다른 모습이고, 앞으로도 이런 소통을 통해서 좀 게임이 개선이 계속 된다고 하면 그동안 못 믿었던 사람들이 이제 믿음을 조금씩 갖고 같이 어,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번 편지 내용은 이렇게 살펴봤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